안녕하십니까, 오션킹TV 오킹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경남 사천 삼천포입니다. 네, 오늘 촬영할 수산물은 남해안 봄철 대표 수산물이죠. 바로 자연산 왕바지락입니다. 오늘 우리 왕바지락이 어떻게 조업되고 어떻게 선별되며 어떻게 유통되는지 저랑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또 왔나, 반갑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배 보니까 조업 많이 하대요.
아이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물건이 안 나가서 많이 못해.
예. 아, 진짜 제가 어떻게든 많이 팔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 그, 사장님 한번 도와주소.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남해안 바지락의 주산지가 삼천포입니다. 그러니까 바지락이 두 종류가 있어요. 두 종류가. 서해안 참바지락이 있고 남해안 왕바지락이 있어요. 서해안 참바지락은 조금배를 뿌려가지고 갯벌에서 캐거든요. 근데 남해안 바지락은 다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채취 방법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행망으로 작업하는, 그 바닥을 긁어서 작업하는 방법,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잠수부가 캐가지고 작업하는 방식이 있어요. 행망으로 긁어서 작업하는 애들은 바지락 살을 작업을 하고, 잠수부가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 작업 방식은 그냥 바지락 성패 그 자체로 유통이 되거든요.
우리 배 작업하는 거, 이런 걸 설명을 해야 되는 거 아이가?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laughs> 바다에서 끓기 때문에 껍데기나 돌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거를 골라주는 작업이에요. 근데 배에서 이렇게 골라주지만 또 깨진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육지에서 한 번 더 걸러줘야 돼요.
바지락이 이월부터 봄부터 살이 차기 시작하거든요. 여기 날개부터 해가지고 지금 살이 차기 시작해요. 봄부터 삼, 사월까지 살이 꽉 찹니다. 제일 맛있을 때입니다. 바지락이. 해감이 안 돼서 안에 모래가 많아요. 그래서 꼭 드실 때는 해감을 하고 드세요. 와, <laughs> 마스크 때문에 앞에도 안 보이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손도 시립고, 와, 이게 된 일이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엄청 춥겠어요.
예, 엄청 추워요. 손발이 춥고 핫팩을 하고 나와도 이렇게 추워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네, 움직, 움직이면은 좀 따뜻하고 이렇게 좀 서가 있으면은 춥고.
허리, 예, 예. 그럼 낫고.
네.
네, 앉아서 좀 해보니까 허리랑 다리랑 엄청 아프던데.
예, 무릎, 허리, 팔, 팔목까지 다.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아, 해보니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예, 예.
진짜 우리는 집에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한 <laughs> 마음과 존경심이 생깁니다. 예, 어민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와, 바지락 진짜 별거 아니거라 생각을 했는데, 야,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근데 와, 바지락이 진짜 굵고 오늘 작황이, 올해 작황이 진짜 좋네요.
예, 예, 올해, 예, 그, 지금 한참 그, 제철이 여물어져 가지고, 알이 차가지고 지금 시기도 맛있는 시기고, 그렇습니다.
아마 더 좋을 것 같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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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바지락이 좀 크네요?
어떻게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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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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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연산이잖아요, 이게 다. 이게 자연산 왕바지락이잖아요.
예.
삼천포에서 제일 많이 나는, 그죠?
예, 예, 예.
양식 아니에요.
양식 안
양식 아닙니다, 이거. 자연산입니다. 예.
해도 막, 막 해갖고, 국, 국을 끓이도.
그렇지. 예,
야, 그 막 땡초만 딱 끓여 넣으면은, 술 먹고 난 뒤에 그막 해가 먹고 되고 막.
예. 진짜 맛있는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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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멀미 나 지금 죽겠다, 지금. 멀미가 나가지고.
아, 그래, 저게 사당 해 먹던.
<laughs> 아, 잠수부가 엄청 까탈스러울 건데.
아이고.
그 해야죠, 그래도.
이 아가 집이 어디냐면 그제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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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제 그
얘기는 다 돼 있어요.
아, 이야기를 안 했지. 아니, 뭐 유튜브에서 잠깐 하는 거는 어 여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마스크.
아니, 예, 이거만 올리면 돼요, 살짝.
요새 마스크 하러 그 놈들이 턱, 턱스크를 하는 놈들이 많아가지고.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쳤어요. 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와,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바지락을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아, 힘들다.
그만해, 그만.
아, 대박. 한 개당 무게가 이십칠, 팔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한 열 개 나르면은 허리에, 자, 허벅지에, 팔에, 어깨에 이제 무리가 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같이 호흡하고 같이 도와주고 해보니까 뭐 수산물이라는 게 뭐 쉽지 않으면서도 그래도 예, 쉽지 않게 이렇게 밥상에 오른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고, 저한테는 이런 경험들이 정말 가치 있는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저희, 어, 오션킹 티비는 이렇게 현장에 와서 어업인들과 함께 같이 호흡할 수 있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러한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